다목 보류제도는 예빈법에 의한 동원 및 재난동원, 지역 및 동원 예비군 훈련 소집에 한해서 적용한다. 자, 여기도 시험 한 번도 안 나왔어요. 왜 그래요? 예비군 보류 연기 파트에 한 문제 정도 나오니까 여기보다 뒤에가 더 나오겠지. 근데 여기는 실제로 시험 나면 틀릴 가능성이 있어. 자, 보류제도는 예비군법에 의한 동원 및 재난동원, 지역 및 동원 예비군 훈련 소집에 한해 적용한다. 이렇게 됐어요. 자, 예빈법을 병역법 하면 틀려. 예. 자, 예빈법은 뭡니까? 5, 8년차. 병역법은 1, 4년차. 예. 이거 우리가 뭡니까? 우리 예빈법입니까? 예전 향토예빈 설치법 지역예빈이잖아. 예. 그러니까 예빈법이지 병역법이 아니야. 맞죠? 예빈법이 예전에 향토, 지금 향토는 용어를 못 쓰니까 지역예빈이잖아. 자, 그러면 이거 중요해야 돼요. 여기 예빈법 또는 병역법이라면 틀려. 예빈법에 의한 동원, 그러니까 지역방위 동원이죠. 지역방위 동원. 그리고 재난동원이죠. 재난동원도 마찬가지죠. 태풍 왔다. 지진이 일어났다. 재난동원. 이번에 산불 같은 거. 예. 그리고 <clears throat> 지역예비군 훈련 소집에 적용한다 이래 됐는데 이번에 개정되면서 이거 한 2, 3년 전에 개정되면서 동원이 집어넣었어. 지역 및 동원 예비군. 예. 자, 지역 예비군은 뭡니까? <clears throat> 5, 8년차. 동원 예비는 1, 4년차. 근데 병역법 없는데 동원 예비군 들어갔어. 자, 여러분 보세요. 이 지역 및 동원 예비군을 그냥 여기 네모치고, 예, 이렇게 나오면 난이도 아주 있죠. 예, 치고 여기다가 지역 예비군 땡. 뭔가 플러스 동원 예비군 있어. 이런 게. 예. 예, 그래서 사실 출제자가 이게 난이도 조절을 못해요. 자, 동원 예비군 왜 들어갔어요? 자, 동원 예비군 들어간 게 예전에 동미참 훈련하잖아. 예. 자, 동미참 훈련하니까 뭔가 지역예비군에서 4일이죠. 지금 바뀐 게 동원훈련 2형이야. 그러니까 여기도 적용되잖아요. 예. 여기도 적용되니까 동원이 들어간 거야. 근데 앞에는 병역법이 아니야. 예. 자, 예전에 동미참훈련, 동훈련 2형, 비수경은 뭡니까? 예. 장관리 부대에서 하니까 이게 들어간 거예요. 어려워요. 예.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지역 및 동원 예비군 훈련 소집 하나에서 적용한다. 이거죠. 예. 그러니까 예, 기본훈련, 작계훈련, 그리고 뭡니까? 동원의 2형, 이 뒤에 별표 나오잖아. 그런데 적용한다. 근데 예, 라모, 예.